우리는 지금 도망을 쳐야 돼. 왜냐면 이쪽에 벨트를 했거든. 자, 3, 2, 1 하면 가자. 3, 2, 1, 뛰어!
야, 형한테 넘었어. 잘했어.
<laughs> 누구한테 말한 거야? 여기, 여기. 여기 걸면 아무도 못 올 거야.
야, 우진아.
왜?
이 뱃돌 하면 점프하는 거야.
오케이. 하나, 둘, 셋, 점프! 다시! 점프! 에휴, 이제 다음 짝이다.
제대로 해봐. 그 친구는
초보, 초보, 벨트 초보. 오, 잘했어. 다음은 짝이다.
아니 다리 나 진목이.
간다! 점프!
쉽다 쉬워.
그래. 점프 go? 하나, 둘, 셋.
그래서 이거는 죽어.
방금 그것도 어려우면 이거 하면 진짜 발 부러져.
맞아, 이거 하다 이거 키 작잖아.
초보잖아. 그럼 여기로 점프해봐, 대신. 아, 저기 사람 오는데. 우리 먼저 갈게. 우리 먼저 갈게. 고고! 야, 이쪽이야!
야, 나.
아, 좀 쉬었다? 야, 사람 안 온다. 좀 쉬자. 아무튼 우린 성공! 미션 성공!
네.
안녕!